도! 자, 자, 대도본 삼 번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도와 후도가 하단을 한 상태에서 크게 삼 보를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삼 보 나와서 중단. 칼을 맞추고 선도가 후도의 명치 부분을 깊숙이, 깊숙이 눌러서 감아서 누르듯이 찌릅니다. 깊숙이. 야! 누르고, 요때 후도는 칼의 능각, 자, 칼날의 반대쪽을 능각이라고 하는데 능각으로 칼을 눌러봤듯이 봤습니다. 눌러봤듯이 봤는데 요때에 한번 눌러 찔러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선도가 후도를 강하게 찌르기 때문에 그 강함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서 눌러봤습니다. 야! 당겨서 눌러봤습니다. 야! 도! 후도가 도를 외치면 선도가 칼날로 깎아베듯이, 깎아서 막듯이 막는데 뒷발 따라오면서 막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찌르시면 왼발 찌를 정도까지 위치로 왔을 때 왼발이 뒤로 빠지면서 칼에, 칼의 날로 깎아, 깎아 내리듯이 박습니다. 이때 두 발짝 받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 번과 마찬가지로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약 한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때 선도는 칼날이 반듯하게 있는 게 아니라 칼날이, 칼날이 옆으로 죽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뉘어서 있고, 이때 뉘어 있을 때 칼날이 옆으로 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 상대와 나의 몸 안쪽에 이런 식으로 있는 겁니다. 이때 칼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후도가 가장 많이 틀리는 것이 선도를 대했을 때, 자, 이 존심을 취해서 뒤로 빠진 데 하나, 두 발짝 빠지고서 칼을 맞춘 상태에서 세 발짝 가려고 하는데 칼을 두 발짝 빠지고 세 발짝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섯 발짝을 연속으로 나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섯 발짝을 이어지면서 가고, 요 간격, 요 간격도 잘 유지해 주셔, 유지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야! 눌러받고, 호! 를 외칠 때 이 몸 그대로 팔로 찌르는 것이 아니라 몸을 찌르는 거예요, 몸으로. 팔로 찌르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해 보십시오. 야! 오! 몸으로 찌르는 거예요, 몸으로. 여기서 멈칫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까지가 삼 번의 풀이입니다.